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에 걸려버렸다라는 상당히 자극적인 제목의 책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회사를 그만뒀다. 그들은 나의 복귀를 두려워했다. 완치됐지만 회복되지 않은 일상에 관하여 이야기를 서술한 책입니다. 이 책은 더난 출판사에서 출판을 하였고요. 2020년 10월에 출판을 하였습니다. 저자는 김지호님입니다. 2020년 전 세계를 공포에 빠뜨리게 하는 코로나19가 있죠. 매일 뉴스를 보면서 도대체 언제 끝날까 고대를 하지만 끝날 기미가 없습니다. 매번 타는 버스에서 아니 직장에서 걸리지 않을까 우리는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난리인 코로나가 걸리면 얼마나 아플까요? 저자는 코로나에 걸려서 퇴원까지의 50일의 일들을 자세히 기록하였습니다. 선생님, 코로나 양성 판정 받으셨어요. 오늘 입원 준비하셔야 됩니다. 힘드시겠지만 최대한 협조 부탁드립니다. 열이 올라옵니다. 근육통이 있습니다. 뉴스에서 들은 증상이 나에게도 나타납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순간 내 심장은 미칠 듯이 뛰었습니다. 코로나19를 몸소 겪으면서 내가 마주한 현실은 잔혹하였습니다. 어디에서나 옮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엄습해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구 역학조사관입니다. 김지호 씨 맞으시죠? 영문으로 알 수 없는 죄책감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는 분명 잘못한 게 없는데 나도 걸리면 이런 비난을 받는 것인가? 매장 당하는 건 아닌가? 회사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엄청 하겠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룸메이트는 음성이랍니다. 왜? 우리가 같이 사는데 나만 양성이고 넌 음성이냐? 억울한 기분이 들었다. 뭐 이딴 바이러스가 다 있나? 역학조사관이 신용카드 사용 내역 조회가 필요하다고 해서 카드사와 카드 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점점 몸에 열이 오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입원하는데 긴장감 그리고 락스 냄새가 납니다. 국립중앙의료원 316호 1인실로 배정된 병실에 들어갔습니다. CT 촬영 후 배정된 병실에 안내사항을 받고 들어갔습니다. 창문은 열 수 없도록 나사로 고정되어 있고 에어컨은 사용할 수 없도록 비닐봉투로 쌓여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뒤 문자로 가족과 회사의 사실을 알렸습니다. 몇 분 지나지 않아 전화가 비팔쳤습니다. 엄마의 목소리에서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끊임없이 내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회사 소속 본부장에게 전화를 걸어 역학조사관에게 들은 이야기를 차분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잠시 뒤 다른 본부의 본부장이 전화가 왔습니다. 우리 사무실에 위치한 코워킹 스페이스 담당자가 통화를 하고 싶어 한다고 해서 연락이 왔습니다. 내가 왜 그들을 안심시켜야 하는 걸까요? 그저 그들은 내가 바이러스로 보이겠죠. 전화받은 담당자는 확진자 번호는 나왔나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방호복을 입은 간호사 선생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혈압과 혈중 산소 포화도 그리고 체온 측정, 그날부터 매일 하루에 3번씩 측정을 했습니다. 체온은 37.9도, 혈압 수치 130에 87, 아래에는 99%의 수치가 있는데 99%는 혈중 산소 포화도라고 합니다. 간호사 분께서 열이 있네요. 아이스팩을 겨드랑이 사이에 넣으세요 말했습니다. 식사 그리고 잠들 수 없던 밤, 입원하기가 무섭게 코로나 증상이 눈에 띄게 발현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열이 더 오르는 게 느껴졌습니다. 체온 38.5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며 38.5도를 찍었습니다. 목에서는 점점 가래가 끓어오르는 게 느껴졌고 목안이 따끔따끔했습니다. 열이 오를수록 침대의 닿은 부위의 근육까지 아파왔습니다. 오늘이 첫날인데 이 속도라면 더 심해질 것 같았습니다. 친구가 감염됐을 거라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친구가 전화로 나 코로나 양성인 것 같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와 전화 후에 침을 삼켜 보았습니다. 손을 이마에 올려 보았습니다. 열도 인후통도 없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내 대각선에 그 친구가 앉아 있었습니다. 갑자기 덜컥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면 무료 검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건 그렇고 어딜 갔길래 걸렸냐? 침묵이 흘렀습니다. 친구는 말하기를 주저했습니다. 왜 클럽이라도 갔냐? 친구, 응, 클럽에 갔었어. 난 분명 마스크를 했는데. 근데 넌 회사랑 가족한테 어떻게 말했어? 회사는 돌려 말해서 그만두라는 식으로 말해서 그만뒀어.
입원한 이후로 담백해졌지만 어느 때보다 치열해진 하루를 살았습니다. 아침에 혈압, 혈중 산소포화도 체온을 측정하고 아침 식사를 하고 또 식사와 혈압, 혈중 산소포화도 체온을 측정한 다음에 5시에 또 측정을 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오후 7시 반에 반청소를 합니다. 여름으로 접어들었지만 에어컨은 그림의 떡입니다. 건물이 노후한 까닭에 단열이 잘 안되었고요. 동남향이라 햇볕이 방으로 너무 잘 들어옵니다. 치명적인 건 방 안에 에어컨을 사용할 수 없도록 봉인하였는데요. 음압 병실에 에어컨은 가당치 않는 것이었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는 비말이 퍼질 수 있어 사용을 못하는데요. 아이스팩을 더위를 이기는 용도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50일간의 입원 드디어 퇴원을 하였습니다. 진료비는 총 2,500만원으로 내가 낸 돈은 실제로 0원이었습니다. 병원에 앉아서 하루에 50만원씩을 쓴 셈인데요. 저자에게 청구는 되지 않고 후불로 청구가 되었는데요. 코로나19는 건강보험공단이 80%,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20%씩 부담을 합니다. 환자 부담액이 360만원 찍혀있지만 이마저도 후불로 빠져서 결국 전액 무료 치료를 되었습니다. 이 책은 코로나 관련 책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정말 현실적인 코로나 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어떠한 대우를 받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그러한 내용을 자세히 기록하여 확진자의 삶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코로나는 본인 의지로 걸리는 건 아니지만 무조건 걸리면 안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책사의 이야기나 제가 수학 채널도 운영하는데 수학이 알고 싶다를 검색하시면 제 개인 채널도 있으니까 나중에 시간 되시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